아니, 그래도 요 보이는 데가 좋을 것 같아. 좀 들려도. 여기 지금 요 양산에서 오신 요 추진하신 위원장이 오셔가지고 여기 부산에 계시는 우리 또 애국하신 우리 목사님, 오랜만에 뵀는데 뵙고 한번 인사하고 우리 의견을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일로 오시죠, 목사님. 여기. 예, 목사님 자기소개 해주시고, 우리 오늘 여기 우리 사실은 뭐 양산 문제만 아니고 어떻게 보면 이 동남구 우리 부산, 울산 또 경남의 어떤 부분인데 여기 오늘 이불로 나오셨는데 한 말씀 해주시고 인사해 주시고 여기 유튜브. 예, 예.
예, 저는 부울경 시국 선언협의회 의장입니다. 윤정우 목사입니다. 또 17개 시도 226개 구군 협의회 여기서도 운영위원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아름다운 날에 우리가 왜 여기서 이렇게 소란을 피워야 되는지 정말 가슴이 아픕니다. 지금 현재 우리나라는 우한 코로나 이 전염병으로 인해서 이렇게 나라가 온통 쑥대밭이 되다시피 하고 있는데, 어떻게 지금 이 난국에 이 김두관 의원이 충분히 이런 걸 알만한 사람이 어떻게 여기에 부산에다가 양산에다가 그런 연구소를 세우겠다는지 그 발상 자체가 이거는 부산 시민, 경남, 양산 이쪽의 모든 분들에 대한 아주 이건 배신도 보통 배신이 아니고, 아마 우리 생각에 김두관 의원이 이런 짓을 한다라는 거는 그가 다른 사람보다 배짱이 좋다는 이야기겠죠.
<laughs> 별거 아닙니까?
아, 나는 이 정도는 할 수 있다 이거겠죠. 내가 그래도 대선 주자급이다 뭐 이런 걸 내가지고 시끄럽게 해가지고 자기 스스로 자가 발전하려고 하는 건 모르지만, 이거 솔직히 다른 어느 지역에 누구든지 하려면 안 할 거 아닙니까?
아, 맞습니다.
다른 지역의 국회의원이나 이런 사람들은 아, 이거 선세를 치면 하라 해도 안 할 거예요.
네네네.
이 김두관이라는 이 작자만이 지금 생각이 뭐가 있는지 모르지만 어떻게 감히 이런 짓을 여기다 합니까? 이건 지금 우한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렇게 박살나고 있는 상황에서 이건 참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지금 뭐 가짜 뉴스라고 그렇게 떠들었는데 사실은 그 문재인 대통령이 지난 유엔 연설에서 이런 얘기를 발언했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우리가 가짜 뉴스가 아니고 저쪽 했고, 그래 지금 이걸 얼랑뚱땅 넘어가는 상황에서 우리가 이제 우리 시민들이 지금 왔는데, 오늘 뭐니까 우리 부산 관련된 뭐 가덕 신항공항 그 왔었는데, 사실은 양산, 지금 양산이 시급한데 이 국회의원이 여기 와서 하는 것도 제가 조금 그래요.
예.
그래도 애국하시는데, 뭐 하여튼 지금 뭐 부산 양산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전체가 지금 이 코로나 때문에 그렇고 지금 뭐 그런 상황에서 이렇게 하니까 여기에도 목소리를 내주시러 오늘 나오셨는데, 아무튼 한마디 또 더 한번 해주세요.
예. 그렇죠. 예. 하여튼 김두관 의원은 꿈이 대통령 꿈을 가지고 있는 모양인데 사람들이 안 알아주니까 이런 짓을 해갖고라도 좀 뭐 <laughs> 하려는 모양인데, 야, 도대체 이거는 자충수고, 또 한편 뭐 아까 대통령이나 또 초기에 이런 일에서 우리가 이야기했을 때 안 하겠다는 이야기도 들었어요.
네네. <laughs> 네, 하나 이슈를 만들어서. 네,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네네.
그래서 난 끝났는 줄 알았습니다.
아유, 저희들 끝나죠.
그래서 아, 이 사람 양식 있네 이랬는데 이거 뭐 또 다시 한다 그러고 한다 안 한다 분명한 이야기 안 한 거지.
실질적으로 안 한다는 얘기를 안 했어요. 예, 예.
그러니 이분이 정말로 대권의 꿈을 가지고 있다면 이러면 안 되고 빨리 백지화시켜서 좀 국민들 좀 편안하게 좀 하세요.
그렇지.
예?
그래서 국민들이.
왜 이렇게 아름다운 가을에 와서 이런 일을 해야 되는지. 이뿐만 아니라 여기 이 자리는 1년 내내 지금 시끄러워요.
그래서 아까 여기 오니까 우리 팀을 못 찾았어요.
예.
앞에 보니까 뭐 정말 시를 많이 하네요. 이번에 뭐 사실은 뭐 부산시장이 또 꺼내기 그렇지만은 지금 공석 아닙니까? 여기 지금.
그러니까 이거 뭐 여기 이 자리는 진짜 주민들한테 죄송할 정도로 매일같이 하는데, 이건 또 다른 말로 하면 뭐냐면 나라가 조용하지 않다 있는 게 나라가 살기가 어렵다라는 거예요.
네네. 아, 지금 나라가 엉망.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여기가 시청이고 시의회잖아요.
예, 예.
도대체 뭐 하느냐 당신들이 이런 짓 하라고 여기 왔느냐.
일단, 맞습니다.
시민들은 여기 와서 이제 토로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맞습니다.
그럼 이 정도로 매일같이 시끄럽다는 거는 지금 이분들이 하는 일이 뭐가 잘못돼 가고 있다는 이야기예요.
알아주면 아닙니까? 맞습니다. 아유.
빨리 제발 원하는 거는 좀 국민들 좀 편안하게 해주세요.
예, 예.
정치가 뭐예요? 아니 국민들 살기 좋게 하고 편안하게 해주는 거 그게 정치인데 왜 허구한 날 이런 짓을 내가지고 시끄럽게 만드는지 이해가 안 됩니다.
국민이 나라를 걱정하니까. 그렇지.
내 지난번에 여기서 뭐 인권조례 또 만든다 그래서, 근데 저 그때 나가서 마이크 한번 잡았는데 그때 요지가 뭐였느냐면 제발 좀 이대로 둬라.
네. 네네. 그렇죠. 가만히 있으면 가만히.
그대로 둬라. 집에 가서 쉬라.
네네. <laughs>
그냥 발 따고 주무시라.
네네네.
있으면 보고, 손자 있으면 손자 보고, 없으면 발 닦고 편히 주무시라.
차라리 그게 낫죠.
월급은 다 보내줄게.
<laughs> 차라리 가만히 있는 것이, 예, 예.
월급은 통장으로 꼬박꼬박 넣어줄 테니까 그냥 가서 주무시라. 가만 놔놓고 왜 맨날 개판 치느냐?
맞아요.
왜 맨날 이 시정을 나라를 이렇게 어지럽게 하냐?
사고만 치고. 맞습니다.
쓸데없는 짓 하지 말고 제발 좀 가만히 있으라고 했어요.
예, 예.
지금도 마찬가지라. 여기 있는 사람들이 제발 좀 그대로 가만두면 좋겠어요.
그래, 가만히 있는 게 뭔가 의도가 있는 나라가 완전 뭐 망하도록 뭐 의도가 있는 것 같아요. 하여튼 오늘 우리 여기 부산에서 우리 애국하시고 또 큰일 여기 뭐 시국에 대해서 하신 우리 위원장 되신 우리 윤정 목사님, 지난번에도 우리가 우리 여기 불교 목사님들 목회자들 우리 시국선도 하시고 거기 앞장서신 목사님인데 오랜만에 뵀는데 하여튼 인터뷰 감사드리고 계속해서 우리 부산뿐만 아니라 우리 불교 계속 해주세요.
예.
다음에 한번 기회가 되면 또 인터뷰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십시오.
예, 예. 아, 우리 여기 어머니도 여기 좀 여기 찍어 보겠습니다. 아이고, 다리 아프신데 여기 또 어머니가 또 있네요. 말짱 집에 가라고 맞지요? <laughs> 예. 아, 여기. 안녕하십니까. 인터뷰 잠깐 해도 될까요? 아, 괜찮아요? 아니, 괜찮아요. 예. 우리 인시 하니까 우리 방해 안 하고. 지금 코로나 이것 때문에 진짜 문제인데 좀 그렇습니다. 저쪽으로 가서 우리 양산에서 오신 직접 해당 지역이 우리 양산 시민 분들 좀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우리 목사님 양산 시민인데, 예, 한마디 가까이 시끄러워서. 우리 대표님 어디 갔죠? 안에. 여기 지금 소리가 들릴지 모르는데 우리 양산의 현 김두관 의원 저기 그 지역구 양산을 지역에 계시는 우리 여기서 열심히 또 애국하시는 우리 목사님입니다. 우리 뭐 몇 번 유튜브 통해서 드린 한번 인사하시고 오늘 여기 왜 왔는지 한번 몇 마디 좀 시끄러우니까 큰 소리로 좀 한번 해주시면 좋겠어요.
8.15 광복TV 애청자입니다. 지금 온 나라가 국민들이 지금 우한 폐렴 때문에 지금 우리가 현실적으로 여기 나오는 것도 마스크를 쓰고 나와야 되는데 양산 도심 한 복판에다가 아파트 한 복판에다가 이거 바이러스에 만드는 것을 추진한다고 하니 김두관 의원이 지금 당선되어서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우리 시민들의 민심도 들어보지 아니하고 그리고 자기 임의대로 이렇게 정책을 발표한다는 것은 아무리 국회의원이라 할지라도 이거는 월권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국민들의 의견을 들어보고 시민들의 의견을 들어보고 얼마든지 합의하에서 할 수 있는 것을 국회의원이라는 그 직함 하나 가지고 이렇게 추진한다는 것은 이것은 상당히 교만한 행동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우리와 우리 자녀들의 인권뿐만 아니라 이거는 지금 건강, 심지어는 목숨까지 걸려있는 것이기 때문에 저희들은 단호히 반대하기로 결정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아.
만약에 철회하지 아니하면 이 시민운동이 계속 확산되어져서 우리는 김두관 의원을 적극적으로 우리는 추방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 예.
네.
그래, 양산시, 뭐 그 지역에 있는데, 거기서 천막 시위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거기에 뭐 사무실에서도 제가 알기로는 뭐 한두 번도 안 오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거의 그 사무실이 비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오늘 뭐 여기 부산에 무슨 공항 그 뭐 토론회 한다고 왔는데, 그래서 여기 얼굴 한번 보고 우리 입장을 말하기 오셨죠. 그거에 대해서 저 어떻게 생각하는지, 거기는 별로 양산에는 별로 생각이 뭐 일할 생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 말에 지금 그전에도 양산에 있는 그 블로그라든가 이런 그 단체에서 나름대로 반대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양산 시민의 말을 귀 기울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갈 길이 서로 다른 것 같아요.
예, 예.
그 시민이 군림하는 거죠. 물어보십시오. 그리고 저희들이 텐트를 치고 반대를 하면 거기
보좌관이라도 그렇지.
정당 사무실 사무장도 있을 것이고, 아니 누구라도 전에 전화 받더라고요.
없어요, 없어요. <laughs> 누구 있어요? 아, 그래요?
그러면은 한 명이라도 와서 왜 이렇게 하느냐 물어볼 만도 한데 아마 그런 것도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 그렇지. 그래, 그래.
그러니까 이거는 시민을 완전히 무시하는 처사라고밖에는 생각이 안 됩니다.
예, 하여튼 감사하고요. 오늘 뭐 한 시간 정도 있을 건데, 예.
8.15 광복 화이팅!
<laughs> 예, 감사합니다.
넘치는 이 땅 번영조국 앞날에 열매가 맺네. 결의여 열과 정성 모두 바쳐서 영광스러운 선진조국 빛을 밝히자. 우리 모두 함께하면 안 될 일 없다.
나가자고 이루자 위대한 조국.
저기 보니까 뭐 누가 손으로 했네요. 김두관 문재인 바이러스 연구센터. 나가요? 당신들의 조상묘 건립하라 <laughs> 돼 있군요. 예, 예. 예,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우리 양산은 저기, 문재인의 집이 있는 곳입니다. 뭐, 퇴임 이후에 양산에 와서 어디 또 뒤에다가 와서, 거기서 뭐 이제 은퇴 후에 양산한다는 양산 시민들은 문재인은 양산 오지 마라고 하는 그런 얘기를 합니다. 왜냐면은 뭐 양산도 그렇고 그렇지 이름도 그렇지만 이 대한민국을 망쳐놨어요, 지금요. 경제 모든 것을 망쳐놨다고 지금요. 예? 앞에 지도자가 제대로 안 했기 때문에 제일 먼저 제일 문제가 뭡니까? 이 우한 바이러스의 뭐 근원이 뭡니까? 중국 아닙니까? 중국 우한에 있는 그 바이러스 센터, 또 거기에서 바이러스가 확진된 우리 최초의 그 바이러스 확진자 양성 반응자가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이것이 있을 때 모든 의사협회 전문가들이 중국 문을 차단해야 된다. 그렇게 해서 차단했으며 오늘 우리 국민들이 이렇게 마스크도 이렇게 강제적으로 쓸 필요도 없고 백신 주사 이거 조심 우리가 좀 덜 맞아도 되는데 이 모든 원흉은 책임을 지금 국민한테 또 어떤 특정 단체에다가 특히 교회에다가 이렇게 하는 이 정부의 행태를 우리가 규탄해야 돼요. 이거는 김두관의 문제만 아니고 이 정부가 하는 이 지금 뭐랄까 이 우한 바이러스 이 정치 방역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책임을 반드시 물어야 됩니다. 국민들은 소리를 내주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부산시청에 있는 우리 부산시의회, 예, 우리 여기 앞에서 오늘 김두관 의원이 동남권 뭐 안전한 뭐 공항, 뭐 안전한 게 뭐 공항만 안전해야 됩니까? 공항이 아니고 이 대한민국이 안전해야 되잖아요. 거기에 뭐 토론회 한다고 해서 오늘 우리가 이불로 시간을 내어서 시의회 앞에 지금 와 있습니다. 이 시의회 앞인데요. 2시부터 있기 때문에 우리가 2시까지 또 2시 조금 지나서까지 여기서 이렇게 우리 1인시 또 집회하고 그렇게 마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대표 되시는 분이 안 계시는데 마지막 인터뷰하고 제가 유튜브 방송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는 부산시청에 있는 부산시의회 앞입니다.
내 조국의 향토를 지키는 우리 자유와 반공의 선동의 저장 한 손에 망치 들고 건설하면서 한 손에 총칼 들고 여자 싸우자.
우리 시민들이 지나가면서 한번 뭔지 보고 가시네요. 카메라를 좀 고정해 놓겠습니다. 하여튼 지금 바이러스 때문에 참 온 나라가 온 세계가 난린데 또 마스크를 지금 안 쓰면은 뭐 10만원 과태료 받으니까 지금 큰일이에요.
지금 이거 시킨 거 아니에요?
바로
아니 여기 위에 좀 면담한 모양이다.
들어가서 김두관하고.
부창이랑 대변인 온다는 것도 뭐 이야기가 전화 치고 뭐 들리는데 그리고 밑에 못 내놓은 모양이네. 책을 해놨으니까 뭐 외쳐야 남들 전부 코로나 때문에 나온 줄 아는데 우한 현장이 너무 괜찮아요, 그죠? 자유롭게 해야 되겠다, 그죠?
예, 그래서 한번 하세요. 좀 떠드세요, 떠들어.